당신 곁에 있는 여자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미래를 함께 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조용히 무너뜨리고 있습니까? 나 이병철은 빈손으로 시작해 삼성이라는 거대한 산을 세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업의 성패를 가르는 것은 전략만이 아니었습니다. 내 곁에 누구를 두느냐가 더 중요했습니다. 가장 큰 위험은 멀리 있는 경쟁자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나는 당신에게 말하고자 합니다. 내가 평생을 걸으며 만난 여자들 중 내가 쌓아올린 모든 것을 거의 파괴할 뻔했던 그 유형들에 대해서 말입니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은 무엇일까? 나는 평생을 살며 단 하나를 꼽으라면 미래를 보는 눈이라고 답하겠습니다. 오늘만 보는 사람은 오늘만 살지만 내일을 보는 사람은 영원을 삽니다. 삼성을 막 시작했을 때 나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작은 무역회사였고 하루하루 버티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속에는 늘 더 큰 그림이 있었습니다. 언젠가 이 땅에 세계와 겨룰 기업을 세우겠다는 꿈이었습니다. 그 시절 나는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처음에는 현명해 보였습니다. 내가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이야기할 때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가진 것으로 충분하지 않나요? 왜 더 위험을 감수하려 하세요? 이미 잘하고 있잖아요. 그냥 이대로 유지하면 되지 않을까요? 처음에는 현실적인 조언으로 들렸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녀의 말 속에는 미래가 없었습니다. 오직 오늘의 안전만 있었습니다. 만약 내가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다면 삼성은 여전히 작은 무역회사로 남아있었을 것입니다. 전자도 없고 반도체도 없고 세계적 기업도 없었을 것입니다. 나는 그때 배웠습니다. 미래를 보지 못하는 여자는 당신의 꿈을 작게 만듭니다. 처음에는 현실적인 충고처럼 들리지만 결국 그것은 당신의 날개를 자르는 칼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더 높이 날아오르려 할 때마다 위험해 라고 속삭입니다. 그러나 역사를 보십시오. 모든 위대한 성취는 위험을 감수한 자들의 것이었습니다. 미래 없는 여자와 함께라면 당신의 삶은 정체됩니다. 마치 농부가 내년을 위해 씨를 뿌리지 않고 오늘만 수확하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풍족해 보이지만 다음 해가 되면 들판은 텅 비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자라지 않고 아무것도 거둘 것이 없습니다. 나는 늘 말했습니다. 오늘 편안함을 선택하면 내일 고통을 얻고 오늘 도전을 선택하면 내일 자유를 얻는다고 말입니다. 미래를 보지 못하는 여자는 늘 오늘의 편안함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결국 당신의 미래를 삼켜버립니다. 그러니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당신 곁의 여자가 늘 지금으로 충분해라고 말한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그녀는 당신의 가능성을 오늘 속에 가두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 여자와는 거리를 두십시오. 왜냐하면 그녀는 당신의 꿈을 현실로 바꾸지 못하게 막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미래를 보지 못하는 것만이 위험은 아닙니다. 더 무서운 유형이 있습니다. 바로 미래는 보지만 그곳에 도달하기 위한 변화를 거부하는 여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변화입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죽은 것뿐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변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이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삼성은 설탕 무역으로 시작했습니다. 당시로서는 안정적인 사업이었고 돈도 벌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무역만으로는 진정한 기업을 세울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결단을 내렸습니다. 제조업으로 들어가기로, 그리고 결국에는 전자산업으로 나아가기로 했습니다. 그 시절 내 곁에 있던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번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왜 잘 되고 있는 것을 바꾸려 하세요? 지금도 충분히 좋잖아요. 전자? 우리가 무슨 전자를 해요? 그건 너무 위험해요. 다른 사람들도 다 무역으로 잘 살고 있는데 왜 굳이 어려운 길을 가려 하세요? 처음에는 그녀의 걱정을 이해했습니다. 변화는 확실히 위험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깨달았습니다. 그녀의 말 속에 숨어 있는 것은 걱정이 아니라 두려움이었습니다. 변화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녀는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는 모든 시도를 막으려 했습니다. 만약 내가 그 목소리에 굴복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삼성은 여전히 설탕을 팔고 있었을 것입니다. 세계를 움직이는 반도체도 혁신적인 전자제품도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작은 무역회사로 역사 속에 묻혔을 것입니다. 나는 그때 배웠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는 여자는 보이지 않는 쇠사슬입니다. 겉으로는 당신을 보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당신을 한자리에 묶어놓습니다. 세상은 앞으로 나아가는데 당신만 제자리에 갇혀있게 만듭니다. 나무를 보십시오. 봄이 오면 나무는 묵은 잎을 떨어뜨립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잎이 자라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나무가 묵은 잎을 계속 붙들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새싹은 자랄 공간이 없고 결국 그 나무는 죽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낡은 것을 버려야 새 것이 자랄 공간이 생깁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는 여자와 함께 있으면 당신의 성장은 멈춥니다. 그녀는 당신이 날개를 펼치려 할 때마다 위험해, 지금도 괜찮아, 왜 굳이라는 말로 당신을 다시 땅에 묶어둡니다. 처음에는 사랑과 걱정처럼 느껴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감옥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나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는 자는 미래를 만들 수 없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미래를 만들지 못하는 자는 과거에 갇혀 천천히 사라질 뿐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새로운 길을 가려 할 때마다 두려움으로 당신을 막는 여자가 있다면 조심하십시오. 그녀는 당신의 가능성을 과거 속에 가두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변화에 대한 두려움은 종종 또 다른 독과 함께 옵니다. 바로 안락함에 대한 지나친 집착입니다. 이것은 더욱 교묘하고 위험합니다. 편안함은 달콤한 독입니다. 처음에는 기분 좋게 만들지만 결국 당신을 마비시킵니다. 위대함을 이루는 길에 편안함은 없습니다. 오직 고통과 인내만이 있을 뿐입니다. 삼성을 세우던 시절, 나는 하루에 열여덟 시간을 일했습니다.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밤 열한 시에 잠들었습니다. 주말도 없었고 휴가도 없었습니다. 그것이 내가 선택한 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위대한 것을 세우려면 평범한 노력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 시절 나를 지켜보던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내 열정을 이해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그녀의 목소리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좀 쉬세요. 건강이 나빠지면 어떡해요? 인생은 즐기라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자신을 혹사시키세요? 이미 충분히 이뤘잖아요. 이제 좀 여유를 가지고 살아요. 처음에는 그녀가 나를 걱정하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곧 깨달았습니다. 그녀가 원한 것은 내 건강이 아니라 그녀 자신의 편안함이었습니다. 그녀는 내가 성공의 길을 걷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원한 것은 지금 당장 편하게 즐기는 삶이었습니다. 나는 그녀와의 관계를 정리했습니다. 왜냐하면 알았기 때문입니다. 편안함만 추구하는 여자는 결코 위대한 여정의 동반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쉬는 것과 게으른 것은 다릅니다. 전략적 휴식은 더 큰 도약을 위한 준비입니다. 잠시 멈춰 힘을 모으고 다시 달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편안함에 빠진 사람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들에게 쉬는 것은 목적 그 자체입니다. 달리기를 멈추고 영원히 앉아있고 싶어 합니다. 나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시적 불편함은 영구적 위대함의 대가라고 말입니다. 당신이 오늘 편안함을 선택하면 내일 평범함을 얻습니다. 그러나 오늘 고통을 감수하면 내일 자유를 얻습니다. 강철을 보십시오. 강철이 강해지려면 불속을 통과해야 합니다. 뜨거운 불길이 불순물을 태워 없애고 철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만약 철이 불은 너무 뜨거워 편안한 곳에 있고 싶어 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영원히 약한 철로 남을 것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의 불길을 피하면 강해질 수 없습니다. 편안함만 추구하는 여자는 당신의 날개를 자릅니다. 당신이 높이 날려고 할 때마다 피곤하지 않아요? 이제 그만하고 쉬어요 라고 속삭입니다. 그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그 효과는 치명적입니다. 서서히 당신의 의지를 녹이고 당신의 꿈을 작게 만듭니다. 진정한 동반자는 다릅니다. 그녀는 당신의 고통을 이해하고 함께 견뎌냅니다. 쉽게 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이라면 할 수 있어요 라고 격려합니다. 그런 여자만이 진정으로 당신의 위대함을 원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힘든 길을 걷고 있을 때 편안함으로 유혹하는 여자가 있다면 조심하십시오. 그녀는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안락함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편안함은 정신을 무디게 만듭니다. 그러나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배움을 멈추는 것입니다. 이것은 편안함보다 더 깊은 무지로 이어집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문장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는 이미 충분히 안다입니다. 이 말을 입에 담는 순간 그 사람의 성장은 멈춥니다. 그리고 성장이 멈춘 것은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평생 배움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순이 넘어서도 새로운 산업을 공부했고 일흔이 되어서도 젊은이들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알았습니다. 내가 배움을 멈추는 순간 삼성도 멈춘다는 것을 말입니다. 특히 우리가 뛰어든 반도체와 전자산업은 하루가 다르게 변했습니다. 작년의 지식은 올해 쓸모없게 되고 오늘의 혁신은 내일 구식이 되었습니다. 그 시절 나는 한 여자를 알고 있었습니다. 서른 살 때 그녀는 놀라울 정도로 똑똑했습니다. 책을 많이 읽었고 세상을 이해하는 눈이 있었습니다. 그녀와 이야기하는 것은 즐거움이었습니다. 늘 새로운 관점을 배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녀가 마흔이 되었을 때 나는 이상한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말이 십 년 전과 똑같았습니다. 같은 책 이야기, 같은 생각, 같은 관점이었습니다. 세상은 엄청나게 변했는데 그녀만 그 자리에 멈춰 있었습니다. 요즘은 뭘 공부하세요? 내가 물었습니다. 공부요? 제 나이에 무슨 공부예요? 이미 살아온 경험이 충분하죠. 그녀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나는 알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몸은 살아있지만 정신은 십 년 전에 멈춰 있었습니다. 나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배움을 멈춘 여자는 점점 무거운 짐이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처음에는 괜찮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앞으로 나아가는데 그녀만 과거에 머물러 있으면 결국 당신의 발목을 잡게 됩니다. 당신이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하려 할 때 그녀는 그런 건 필요 없어. 예전 방식이 더 좋아. 라고 말합니다. 우물을 보십시오. 우물에 새물이 계속 들어와야 물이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그러나 새물이 들어오지 않으면 우물물은 점점 썩어갑니다. 결국 그 물을 마실 수 없게 됩니다. 사람의 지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새로운 것을 배워야 정신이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배움이 멈추면 정신은 썩기 시작합니다. 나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진짜 나이는 마지막으로 새로운 것을 배운 때부터 계산된다고 말입니다. 어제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당신은 하루밖에 안 된 것입니다. 그러나 십 년 전에 배움을 멈췄다면 당신은 이미 십 년이나 늙은 것입니다. 배움을 멈춘 여자와 함께 있으면 당신도 점점 멈춰집니다. 그녀의 충분해, 필요 없어, 그냥 이대로 살자는 말이 당신의 호기심을 죽입니다. 그리고 호기심이 죽으면 성장도 함께 죽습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당신 곁에 여자가 더 이상 책을 읽지 않고 새로운 것에 관심이 없고 나는 이미 안다고 말한다면 조심하십시오. 그녀는 당신을 과거 속에 가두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아무리 많이 알아도 그것을 실천할 규율이 없다면 그 지식은 쓸모없는 장식품일 뿐입니다. 자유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자유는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나는 평생을 살며 정반대를 배웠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규율에서 나옵니다. 나는 오십 년 동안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프거나 건강하거나 상관없이 같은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약속 시간에 늦은 적이 없습니다. 중요한 회의를 빼먹은 적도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를 만든 힘이었습니다. 규율이 없었다면 삼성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 시절 한 여자를 알고 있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그녀는 매력적이었습니다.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영혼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혼돈이었습니다. 그녀의 하루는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어떤 날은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고 어떤 날은 오후 두 시에 일어났습니다. 약속 시간을 자주 잊었고 미안해요, 깜빡했어요 라는 말이 입버릇이었습니다. 시작한 일들은 대부분 중간에 멈췄습니다. 갑자기 재미가 없어졌어요. 다른 게 더 하고 싶어졌어요. 라는 이유로 말입니다. 처음에는 그녀의 자유분방함이 신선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곧 알게 되었습니다. 규율 없는 삶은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녀는 많은 것을 시작했지만 끝낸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꿈은 많았지만 이룬 것은 없었습니다. 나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규율 없는 여자는 당신의 삶에 혼돈을 가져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처음에는 그녀의 예측 불가능함이 흥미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 살다 보면 그것이 얼마나 피곤한 일인지 알게 됩니다. 당신이 세워둔 계획이 매번 무너지고 당신의 시간이 그녀의 변덕에 끌려다닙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것입니다. 규율 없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당신의 규율도 천천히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쯤은 괜찮겠지. 이번 한 번만 그러자는 말이 점점 늘어나고 결국 당신도 그녀처럼 흔들리게 됩니다. 강을 보십시오. 강이 힘있게 흐르는 이유는 명확한 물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물길을 따라 강은 바다로 향합니다. 그러나 물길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물은 사방으로 흩어지고 결국 늪이 됩니다. 늪의 물은 썩고 생명이 사라집니다. 사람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규율이라는 물길이 있어야 인생이 힘차게 흐릅니다. 규율이 없으면 삶은 늪처럼 고여서 썩습니다. 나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의 규율이 내일의 자유를 만든다고 말입니다. 당신이 오늘 일찍 일어나는 규율을 지키면 내일 더 많은 시간을 얻습니다. 당신이 오늘 약속을 지키는 규율을 지키면 내일 더 많은 신뢰를 얻습니다. 규율은 제한이 아니라 날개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당신 곁에 여자가 늘 변덕스럽고 일관성이 없고 시작한 것을 끝내지 못한다면 조심하십시오. 그녀의 혼돈이 결국 당신의 삶도 무너뜨릴 것입니다. 규율 없는 사람에게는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길을 걷지 못하고 늘 다른 사람들의 말에 흔들립니다. 이것은 또 다른 위험입니다. 역사를 만드는 사람과 역사에 휩쓸리는 사람의 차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힘입니다. 위대한 일을 이루려면 때로는 온 세상이 당신을 비웃을 때도 혼자 걸어갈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가 반도체 사업을 시작한다고 발표했을 때 모든 사람이 비웃었습니다. 한국이 무슨 반도체를 만들어? 미국과 일본도 어려워하는데 가능하겠어? 돈만 날리고 망할 것이다. 라는 말들이 사방에서 쏟아졌습니다. 언론도 전문가들도 심지어 내 주변 사람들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시절 한 여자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똑똑했고 세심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남들의 의견을 지나치게 신경 썼습니다. 사람들이 다 위험하다고 하는데 정말 괜찮을까요? 신문에서 불가능하다고 했어요. 전문가들도 그렇게 말해요. 주변에서 모두 걱정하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게 어때요? 매일 그녀의 입에서는 사람들이, 남들이, 모두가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녀에게는 자신의 생각이 없었습니다. 오직 다른 사람들의 생각만 있었습니다. 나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만약 내가 그녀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다면 반도체 사업은 시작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삼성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는 그녀와 거리를 두었습니다. 왜냐하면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론의 노예가 된 여자는 결코 개척자의 동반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위대한 일은 언제나 처음에는 비현실적으로 보입니다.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새로운 길을 개척하려 한다면 반드시 반대와 비웃음을 만날 것입니다. 그때 당신 곁의 여자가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데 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신의 확신은 흔들리고 결국 꿈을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 대나무를 보십시오. 바람이 불 때마다 이리저리 휘어집니다. 약한 바람에도 굽고 강한 바람에는 더 많이 굽습니다. 대나무는 바람의 노예입니다. 바람이 부는 대로 움직일 뿐 자신의 방향이 없습니다. 여론의 노예가 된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의 말이 바뀔 때마다 그녀의 생각도 바뀝니다. 오늘 이렇게 말하다가 내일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왜냐하면 주변 사람들의 의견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중은 언제나 틀렸고 소수만이 옳았다고 말입니다. 역사를 보십시오. 처음에 비웃음을 받았던 사람들이 결국 세상을 바꿨습니다. 반대로 군중을 따라간 사람들은 역사책에 이름도 남기지 못했습니다. 여론의 노예인 여자는 당신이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가장 큰 장애물이 됩니다. 당신이 확신을 가지고 전진하려 할 때 그녀는 하지만 사람들이 모두가 반대하는데 라며 당신의 발목을 잡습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당신 곁의 여자가 자신의 생각 대신 늘 남의 생각을 말한다면 조심하십시오. 그녀는 당신의 위대함을 평범함으로 끌어내릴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말한 모든 유형들이 위험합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말할 유형은 가장 교묘하고 가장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신중함이라는 가면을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위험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아무 위험도 감수하지 않는 것입니다. 안전만 추구하는 사람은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더 비극적인 것은 그들은 진정으로 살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삼성의 역사를 돌아보면 모든 순간이 위험의 연속이었습니다. 반도체에 뛰어들 때 우리는 그 분야에 아무 경험도 없었습니다. 전 세계가 미친 짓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회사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실패하면 삼성은 무너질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왜냐하면 알았기 때문입니다. 위험을 피하는 순간 성장도 멈춘다는 것을 말입니다. 해외로 진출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한국은 세계 무대에서 아무도 모르는 나라였습니다. 한국 제품을 누가 사겠어? 라는 말이 끊임없이 들렸습니다. 그러나 나는 세계로 나아갔습니다. 그 위험이 결국 오늘날의 글로벌 삼성을 만들었습니다. 그 시절 한 여자를 기억합니다. 그녀는 조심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신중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신중함이 아니라 두려움이었습니다. 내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제안할 때마다 그녀는 같은 말을 했습니다. 너무 위험하지 않아요? 실패하면 어떡하죠? 안전한 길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처음 몇 번은 그녀의 말이 현명하게 들렸습니다. 그러나 계속 들으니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에게는 모든 것이 위험해 보였습니다. 새로운 시도는 모두 너무 위험했고 익숙한 길만이 안전했습니다. 나는 한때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여 중요한 프로젝트를 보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프로젝트는 나중에 경쟁사가 선점했고 우리는 큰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때 나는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위험을 두려워하는 여자와 함께 있으면 결국 모든 기회를 놓치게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기서 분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는 무모한 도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계산된 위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위험과 현명한 위험은 다릅니다. 어리석은 위험은 준비 없이 뛰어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명한 위험은 철저히 준비하고 계산한 후 용기 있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반도체에 뛰어들기 전에 수년간 공부했습니다. 전문가들을 만나고 시장을 분석했습니다. 그것은 무모함이 아니라 계산된 도전이었습니다. 그러나 위험을 절대 감수하지 않는 여자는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녀에게는 모든 도전이 무모해 보입니다. 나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 자체가 위험이라고 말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우리는 위험 속에 삽니다. 길을 걷는 것도 사람을 만나는 것도 숨을 쉬는 것조차 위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삽니다. 왜냐하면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위험을 거부하는 여자는 당신의 날개를 꺾습니다. 당신이 하늘로 날아오르려 할 때마다 땅이 더 안전해 라고 속삭입니다. 그 목소리를 듣다 보면 결국 당신은 날개를 접고 평생 땅 위를 기어다니게 됩니다. 그것이 과연 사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저 죽음을 늦추는 것입니까? 그러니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당신 곁에 여자가 늘 안전만 외치고 모든 기회를 위험으로 본다면 조심하십시오. 그녀는 당신의 인생을 작은 우리 속에 가두려 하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 당신에게 일곱 가지 유형을 말했습니다. 미래를 보지 못하는 여자, 변화를 두려워하는 여자, 편안함만 추구하는 여자, 배움을 멈춘 여자, 규율이 없는 여자, 여론의 노예인 여자, 그리고 위험을 절대 감수하지 않는 여자입니다. 이 모든 유형들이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당신을 작게 만듭니다. 당신의 꿈을 작게, 당신의 가능성을 작게, 결국 당신의 삶 전체를 작게 만듭니다. 나는 빈손으로 시작해 거대한 산을 세웠습니다. 그 여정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자금도 아니고 기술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내 곁에 누구를 두느냐였습니다. 잘못된 사람 하나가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었고 올바른 사람 하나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 곁에 있는 여자는 당신을 더 크게 만듭니까? 아니면 더 작게 만듭니까? 그녀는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까? 아니면 방해합니까? 그녀는 당신과 함께 미래로 걸어갑니까? 아니면 과거에 당신을 묶어둡니까? 사람을 선택하는 것은 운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동반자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그러니 신중하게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만약 지금 당신 곁에 잘못된 사람이 있다면 용기를 내어 거리를 두십시오. 그것이 가혹해 보일지 몰라도 그것이 당신의 인생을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나는 평생을 걸어 배웠습니다. 위대한 삶을 살려면 위대한 동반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당신도 그런 동반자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까지는 혼자 걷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잘못된 동행과 함께 걷는 것보다 혼자 올바른 길을 걷는 것이 천배는 낫습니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현명하게 선택하십시오.